이곳은 팜 리조트입니다. 한국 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그런 골프장이죠. 팜 리조트는 세 가지 코스가 있는데요. 알라만다 코스, 그리고 챔파카, 멜라디 코스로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알라만다 같은 경우에는 닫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챔파카와 멜라티 중에서 이번 지금 라운딩은 챔파카 코스. 날씨도 좋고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동반자 <laughs> 분들도 좋은 분들이시고 그래서 굉장히 괜찮습니다. Good shot! 여기가 굉장히 <laughs> 어려운 코스 같아요. 어우, 공 잘 갔습니까? 여기는 장점이 나무가 많아서 그늘이 많다는 게 장점이죠. 저기 요즘 오늘도 많은 팀들이 지금 라운딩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여기가 두 번째 홀입니다. 챔파카 코스는 짧고 굴곡이 많고 또는 페어웨이가 좁은 데로 좀 알려져 있죠. 갑자기 <laughs> 나타나니까 그래서 놀래서 물어보는가 보다. 사실은 저희는 <laughs> 갑자기 나타난 사람이 맞아요. 아까 조금 전에 쳤던 홀이 두 번째 홀인 줄 알았는데 저희 <laughs> 치다 보니까 아홉 번째 홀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두 번째 홀로 왔습니다. 급하게. 그랬더니 다음 골퍼들이 이제 갑자기 나타난 저희를 보고 <laughs> 여쭤보네요. 어디서 나타났나. 오, 버디 펫입니다. 아, 좀 짧나요? 아니나. 오, 나쁘지 않습니다. 오, 자, 너무 굴러갑니다. 자, 다음 선수. 아깝습니다. 오, nice in. 오, nice in.
<laughs> 꼭 버디하신 것 같네요. 제가 전반전을 끝내고 이제 후반전 10홀에 들어왔습니다. 저기 해저드에 있는 분수가 아주 그냥 시원하게 뿜어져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참 좋은 날씨입니다. 바람도 간간히 불어오고 그리고 날씨도 너무 또 뜨거운 태양이 쬐지 않는 그런 좋은 날씨인데요. 날짜를 너무 잘 잡은 것 같습니다. 동남아에서 요 정도 잔디면 나쁘지 않습니다. 오, 온인가요? <laughs> 제 채입니다. 지금 어머, 이게 청솔모인가 아니면 다람쥐인가요? 잠깐만요. <gasps> 이야, 18홀 중에 지금 17홀이고요. 마지막 파3 홀입니다. 같이 라운딩하는 분들 중에서 홀인원을 기대해 볼까요?
샷!
Good shot! 다음 두 번째 선수입니다.
공 바꿨습니다. 너무 더러워.
공이 깨끗하면 홀인원 하나요?
아, 홀인원 아니더라도 홀인원 봐야지.
홀인원 안 하더라도 니어는 가깝게 붙여야 되지 않을까요? 니어.
아우, 뭐야.
아, 좌측으로 가나요? 니어는커녕 너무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카메라 의식하나요?
의식은 안 하고.
다음 세 번째 선수입니다. 자, 세 번째 선수는 화이트에서 치죠. 화이트 티. 마지막 파3 홀이에요. 아까처럼 버디 하나 하세요. 멋지게. 네, good shot인데요. 오, 그린에 올라갔나요?
공이 없어졌어요.
올라갔어요? 어?
들어간 것 같아.
잠깐만.
들어간 소리 났어요. 딱 하고.
진짜로 골로 간데 들어간 것 같아. 농담이 아니라. 야, 볼 없어.
어머.
예, 볼이 없어요.
진짜? 헐. 이거 홀인원인데 홀인원. 빨리 한번 갔다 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아, 모르겠습니다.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이거 들어갔을 확률이 99%입니다. 일단은. 그리고 또 이거 저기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떨리는데 내가 떨리는데.
만약에 홀인원이면 오늘 어떻게 할 건가요?
바꿔야 되죠.
그건 아까 버디로 했고, 생애 첫 버디로 했고.
<laughs> 네. 처음 해봐서 그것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아, 일단은 한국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동반자들한테 골프채를 풀세트 하나씩 다 나눠주는 겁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밥 진짜 진하게 사야 돼. 들어갔어요? 일단 빠르게 가봅시다.
지금 저희 동반자 중에서 홀인원을 한 것 같아가지고요. 빨리 쫓아가는 중입니다.
홀 없는데.
아, 정말 진짜 홀인원인 것 같아요.
근데?
홀인원을 증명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빨리 속도를 가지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정말 <laughs> 지금 뛰어가는 거 보세요.
내가 벙커야.
맞나요? 어? 진짜요? 이야! 야, 축하합니다. 진짜요? 어?
뭐야? 없어. 어디 갔지?
이거 뭐. 저 뭐, 그래서 홀인원인 줄 알고 정말 놀랬는데. 이건 마지막 홀 이글로 멋진 샷을 한번 해주십시오. 어우.